감정을 해치지 않는 표현법 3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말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이 단단해집니다. 첫째, 너 때문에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느꼈어로 시작하세요. 왜 그랬어? 보다는 나는 그때 서운했어. 책임을 묻는 말은 상대를 방어하게 만들고 마음의 문을 닫게 합니다. 하지만 내 느낌을 전달하면 상대도 마음을 열고 오해보다는 이해가 시작됩니다. 감정을 해치지 않는 표현은 판단이 아니라 느낌에서 출발해야 합니다. 둘째, 감정이 격해질 땐 말 대신 조용한 멈춤을 선택하세요. 화를 낼수록 진심은 멀어지고 말이 많을수록 감정은 복잡해집니다. 그럴 땐 억지로 설명하려 하지 말고 잠시 침묵하고 물러나는 것이 더 큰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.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한 따뜻한 멈춤이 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지금 말해도 괜찮을까? 라고 먼저 물어보세요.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상대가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상처가 됩니다. 표현은 타이밍이 반입니다. 감정을 지키고 싶다면 전하고 싶은 말보다 전할 수 있는 상황을 먼저 확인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. 말은 마음을 전하는 다리이기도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상처를 건네는 칼이 되기도 합니다. 진심이 닿으려면 솔직함보다 섬세함이 먼저입니다. 오늘 내 감정을 지키는 말 한마디부터 시작해보세요.